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권함입니다. 예, 귤을 따고 있습니다. 극조생 귤이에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노란빛이 났습니다. 극조생은 원래 시월부터 한 십일월 한 초 이때까지 뭐 따는 귤인데요. 예, 지금 품종은 일남일호 품종이고요. 예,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노란색을 이제 띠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 시기에 딱 따는 철입니다. 예. 이렇게 귤을 보통 이제 바구니에 따면은요, 예, 이렇게 따면 그거를 이제 노란색 컨테이너에 옮기고, 예, 이제 나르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크기 선별하고요. 크기 선별한 다음에 이제 박스에 포장을 하고 이제 출하를 하는 겁니다. 예, 보통 이제 공판장이나 뭐 이런 데로 가는 것들은요, 예, 투에스, S, M, L, 투엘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제 해서 가게 됩니다. 그 예전에는 이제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제 이런 크기로 했는데 이게 너무 이제 광범위해 가지고요. 지금은 스몰 사이즈, 이제 더 작은 투엘 스몰 사이즈, 그 다음에 M, M 사이즈, 예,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큰 사이즈 L, 그 다음에 투엘 더 큰 사이즈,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하고요. 다섯 가지 외에는 이제 비상품으로 이제 간주가 돼서요, 출하를 원래는 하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보통 가격을 보시게 되면 M 사이즈나 S 사이즈가 가장 비싸게 이제 거래가 되고요. 이제 small S 사이즈, 저기, 저기 투에스 사이즈는 조금 더 작은 거죠. 제일 작은 거라 볼 수 있는데, 예, 상품 규격 중에 그거는 조금 이제 덜 하고, 그 다음에 큰 게 아무래도 가격이 좀 덜 나갑니다. 투엘 사이즈가 제일 가격이 적게 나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딸 때는 무조건 다 땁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다 땁니다. 예, 이렇게.
일단은 귤 딸 때는 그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일단은 귤을 한번 따볼게요. 귤을 따는 방법도 이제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 가지가 꺾어졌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런 것들은 이거 익어서 뭐 그런 게 아니고 가지가 꺾어져 가지고 그런 거라서 따져 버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가위를 잡으실 때는, 예, 요렇게 잡으시지, 요렇게 해서 따지 마시고 손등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따는 게 이제 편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따주세요. 예, 그러면 한번 따보겠습니다. 예, 일단은요, 이렇게 큰 걸 하나 따볼 건데요. 딸 때는 보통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길게 한번 따가지고, 예, 땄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에 걸쳐서 마무리. 이제 마무리 하실 때 이제 너무 바싹 따도 안 되고 길게 잘라도 안 되고요. 예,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자르면 이게 뾰족하잖아요. 예, 이렇게 마찰이 생기면서 이제 부패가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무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현재 수확을 한 귤인데요. 네, 이제 골라서 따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못 따요. 네, 익은 것만 골라서 따야 됩니다. 예, 지금이 이제 시작이라서요. 골라서 따야 돼서 이제 많이 못 따는데, 보통 이렇게 이제 귤 한 컨테이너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이십 킬로그램가 되는 거예요. 내용물만 이십 킬로그램 보통. 이제 컨테이너 무게까지 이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이제 따는 사람이 있고 이제 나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바구니를 통째로 이제 해서 이렇게 비웁니다. 예. 예, 이게 원래는 이제 인부들이 해서 많이 따서 그걸 가져야 되는데, 이제 우리 막둥이, 아니 저기 아들이 이제 나르고 있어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예, 와서 직접 이렇게 나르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힘든 일을 많이 시킬 수는 없고, 예, 그래도 이제 엄마 아빠를 도와주는 거에 기특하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시월은 이제 제주도 극조생 감귤이 이제 많이 이제 수확을 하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부터 시작을 해서요. 극조생이 끝나면 조생귤이 들어가고요. 예, 이제 사람들이 보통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크게 이제 귤은 두 종류가 있어요. 극조생 품종하고 조생 품종. 예, 그런 극조생 품종 안에서 이제 또 이제 품종이 들어가는 거죠. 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요런 뭐 일남일호나 아니면 뭐 암기라는 품종도 있고, 뭐 히노아까리, 뭐 히로시마 칠 호, 뭐 이런 품종들이 극조생에 들어가는 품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극조생 수확 현장에서 예, 열심히 귤 따고요. 예, 지금까지 관남이었습니다.